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어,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어, 가뭄을 선포했지요. 어, 그리고는 그릿 시냇가로, 그리고 그 후에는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삼 년 동안 숨어서 지냈습니다. 어, 그리고 삼 년을 숨어 있었던 엘리야에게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의 시작을 알리십니다. 일 절 말씀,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 하나님의 타이밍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 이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과 함께 아, 이제 엘리야는 자신을 그렇게 못 죽여서 안달이 나 있었던 아합 왕을 이제 스스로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여러분, 그것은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함께 늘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순종하지 못하면 그 음성 듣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겠지요. 엘리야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평범했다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엘리야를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할 수밖에 없고 또 엘리야의 믿음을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이유는 평범한 엘리야였지만, 평범한 삶을 살았지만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때가 됐다라고 말씀하시면 움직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대로 산 것이 엘리야의 삶이었습니다.
평범하고 쉬워 보이죠. 말씀하시니까 순종했고 가라고 하셨으니까 갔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합은 여전히 엘리야를 찾고 있었고 이세벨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 죽이고 핍박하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그래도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주저하지 않고 아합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때 아합의 왕궁을 맡은 사람, 하지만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오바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당당하게 아합 왕을 만나러 오는 엘리야를 보고 오바댜가 놀래요. 그런 오바댜에게 엘리야는 가서 아합 왕에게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요, 우리는 엘리야가 그동안 아합 왕이 무서워서 삼 년 동안 숨어 있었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힘을 무서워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섬겼던 엘리야. 오바댜도 마찬가지지요. 자신의 재물을 아끼지 아니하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호하고 신앙의 등불을 밝히고 있었던 오바댜. 여러분, 자신의 위치를요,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나의 이익을 위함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한 오바댜처럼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회적, 또 물질적, 뭐 지위적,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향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쓰임받기를 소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신에게 있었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 쾌락을 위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우상 숭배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혔던 아합과 이세벨이 아닌 왕궁의, 어, 왕궁 맡은 자, 높다라고 하면 높은 지위가 될 수 있고, 아합 왕과 비교해, 비교해 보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러한 위치였지만 자기가 있는 곳에서 자기에게 허락되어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고 살리는 일을 했던 오바댜.
우상 숭배에 열심을 다했던 아합과 이세벨이 아닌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았던 엘리야. 여러분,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 오늘도 그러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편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와 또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신 것 감사하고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어떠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있는 곳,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영향력, 우리에게 맡겨주신 어, 귀한 아버지 하나님, 어, 물질, 시간, 재능 모든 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